이슈 포커스입니다. 지난 12일 동래구에서 민간 협동으로 길고양이 구조 프로젝트 온천냥이 구조단이 발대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다는 소식 뉴스아이디를 통해서 전해드렸는데요. 오늘 이슈 포커스에서는 동래구의회 천병준 의원과 함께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의원님. 동래구 지역 중에 최근 재개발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지역이 바로 온천동인데요. 이 온천동에서 길고양이 관련해서 논란이 계속 이어져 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온천냥이 구조단이 이 맥락에서 혹시 구성이 된 건가요?
사실 동래구에서 길고양이가 이슈가 됐던 거는 작년 2018년도에 온천 2구역 재개발 지역이었습니다. 거기에서 캣맘 분들이 도움을 많이 요청해 주셨는데요. 그때는 아마 우리 구청에서도 그리고 동물단체에서도 크게 이슈를 받지도 못하고 지원을 받지도 못한 상태로 지금까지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온천 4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전국적으로 우리 길고양이에 대해서 재건축 재개발 지역의 길고양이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이제 동물단체와 그 온천 4구역 재개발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그 예술가 그룹이 있습니다. 그분들하고 좀 이렇게 합심을 해서 저희 구청과 구의회로 찾아주셨고요. 저희 집행부도 저희 의회도 이제 한마음이 돼서 계획을 수립하고 한번 함께 만들어 나가보자 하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렇게 구성된 온천냥이 구조단이 현재 철거 앞두고 있는 온천 4구역 재개발 지역에서 활동을 전개한다고 들었는데요. 주로 어떤 활동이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
크게는 이제 구조계획과 이주계획 그리고 마지막은 문화행사 등의 계획이 있는데요.
네.
구조계획 같은 경우에는 우선 우리 구청과 협의된 동물병원 포획팀에서 고양이들을 포획을 하고요. 포획을 한 다음에 케어를 하게 됩니다.
네.
건강상의 문제 있는 고양이나 TNR이 되지 않은 고양이들은 중성화 수술과 치료를 통해서 케어를 하게 되고요.
네. 예.
이주 계획은 지금 현재 예정된 이주 예정지에 이주를 할 계획입니다. 우선 그 전에 건강관리가 일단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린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금정구에 위치한 제2케어센터가 있습니다.
예.
이제 거기로 이송을 해가지고 케어를 한 뒤에 이제 전수 입양을 위한 홍보 활동과 입양 활동을 동시에 좀 진행할 예정입니다.
입양을. 네, 구조단이 구조할 온천 4구역 내 길고양이 수가 200마리에서 400마리 정도로 추정이 된다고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구조된 고양이들은 어떻게 케어를 받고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한데요.
사실 재개발 재건축 지역에 있는 고양이들의 건강 상태를 보면 지금 많이 안 좋은 상황입니다.
예.
구내염이라든지 아니면 바이러스 등에 감염이 돼가지고 상태가 지금 안 좋은 상태인데 우선 포획해서 그 전수 건강 상태에 대한 점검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급한 아이들은 재빨리 병원으로 이송을 해서 치료와 치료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조금 상황이 안정화가 되면 TNR 수술을 통해서 중성화 수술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린 고양이들이나 그 다음에 조금 건강 상태가 양호한 고양이들은 입양을 위해서 입양 홍보 활동과 입양 활동을 동시에 전개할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길고양이에 대해서는 시민들이 참 다양한 반응을 가지고 있는데요. 의원님께서도 캣맘이나 구호단체들과 여러 차례 접촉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구조단을 운영하면서 최종적으로 바라는 목적이 있다면 어떤 건가요?
네. 우선은 그 길고양이들과 사람과의 공존에 대한 문화 인식 향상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지역에 대해 그 유기동물에 대해 보호가 절실히 필요하다는 홍보의 목적도 있는데요.
네.
이렇게 민간단체와 우리 구청과 구의회, 그 다음에 재개발 조합까지 이렇게 한마음으로 모여서 하는 것은 재개발 재건축 지역의 길고양이 문제를 전국적으로 이렇게 좀 공론화하는 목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시민단체와 지역 캣맘, 캣데디, 그리고 우리 재개발 조합, 자치단체가 이렇게 합심해서 하는 것도 아마 전국적으로 좋은 사례가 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길고양이를 위한 문화 행사를 개최하면서 우리 지역 주민들과 그 다음에 우리 유기동물 간의 거리감을 좀 좁히는 데도 큰 역할을 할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민간단체 그리고 구의회가 이렇게 함께 길고양이 문제를 해결하자는 것만으로도 되게 의미가 있는데 심지어 이게 부산시에서 최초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은 구의회에서는 주로 어떤 역할을 맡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사실 이 민간단체가 주도적으로 한 구조 사례는 전국적으로 몇 차례가 있었는데, 지자체와 그다음 구의회, 민간단체가 이렇게 모두가 합심하는 것은 제가 듣기로는 전국 최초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우리 구의회가 하는 역할에는 주로 구조사업 중에 주민분들과의 갈등이 생기게 되면 그 갈등의 중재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요.
네.
혹시나 또 예산이 조금 더 필요하다면 추경 등을 통해서 예산 지원에 대한 내용이 있을 겁니다.
네.
근데 이런 역할들은 관이 주도가 되기보다는 아무래도 민간단체나 캣맘 캣데디 분들이 주로 돼야 된다는 게 저의 생각이고요. 우리 구청과 구의회는 그 뒤에서 이분들이 활동을 좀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는 게 저희의 역할이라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것들이 조금 더 체계적으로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이제 법제화를 시킬 예정인데요.
네.
현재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의 개정이 조금 필요한 상태라 국회에 요청을 해놓은 상태인데, 이것이 이제 개정이 된다면 우리 부산시의회와 동래구의회가 아마 이 동물 보호에 대해서 조례를 제정하는 등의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큰 한 발자국 나가는데 이바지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네요.
네.
그렇다면 이게 어렵사리 어떻게 좀 큰 의미를 가지고 모인 이 온천냥이 구조단은 언제까지 운영이 될 예정인가요?
현재까지의 계획으로는 구조활동과 케어, 그 다음에 입양까지 마치게 된다면 올 연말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제 공식적인 활동은 그렇게 되지만 이주한 아이들과 그 다음에 그 아이들을 계속 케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계속 그거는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겠죠? 네, 알겠습니다. 민관이 함께 한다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는 온천냥이 구조단을 위해서 의원님께서도 앞으로도 계속 힘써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 자리 마무리 짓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